when i was one beneath the oklahoma sun and from that day i started taking my own route i learned to read when i was two and i believed it all was true too young to fill my mind with questions and with doubt i made my first friend when i was three but by four he moved away so very far from me At five I wondered why people live and people die and why the things I love just slowly slipped away from me and only these stars remain the same Cold night Starlight We are not alone. Cold night, starlight. We are not alone. We're together on our own. I said goodbye when I was ten to Santa Claus and all his friends. I had to leave. Those childish stories all behind. But when they told me God was real, I just couldn't help but feel this burning question that was tugging on my mind. By the time I was 11, I had given up on heaven and everything was falling into place. kept my mouth shut so I wouldn't rock the boat Because a kid who's fallen overboard is just too ashamed to float and still the storms remain the same. To lean upon, I had to relearn everything. My legs were weak without the wing, but I'm stronger now. My mind is free, controlling my own destiny. When I write the final chapter, that's the last you'll read of me. Today I went to see a friend. His days are almost at an end. The doctors say he's got a month or two to live. He called to me there from his bed, and with a weakening voice he said, If there's no God, then tell me, what the hell's the point? I didn't have an answer, so I looked at him and said, You were always giving love, you could have taken it instead. This journey may be pointless, but. At least I sure can say you made it better for the rest of us. You passed along the way, still the stars remain the same. 꿈 잡는 상상도 하고 음, 좋아하. 좋아. 지금 새로운 백합이 또 피었습니다. 이 아이는 백합 이름이 엣지라는 아이예요. 어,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어, 제가 심은지 한 3년 정도 되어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가장자리에 이렇게 엣지나게 색상이 진한 분홍으로 이렇게 물드는 아이예요. 어, 저는 이 색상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백합을 구매했는데요. 지금 보니까 처음에 대가 한 대가 올라왔지만은 지금은 3년 되니까 대가 세 대가 올라왔네요. 지금 옆에 있는 이아이 한번 보세요. 여기에도 지금 이제 서송이가 딱 피었습니다. 이렇게 옆에 보면은 또 이렇게 새로운 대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 아이도 엣지 같아요. 그리고 또저 너머 이렇게 백합이 또 이렇게 피어납니다. 저는 백합을 다른 아이들하고 이렇게 섞어서 심었는데요. 음, 괜찮은 것 같기도 합니다. 약간은 치인 것 같기도 하지만은 그렇지만은. 다른 아이들이 힘 있는 아이들이 받쳐주니까 어, 백합은 다르게 지주대를 제가 안하고 있습니다. 이정도 키 되면은 전부 다 지주대를 해줘야 됩니다. 안그럼 이 아이들이 전부 다 바람에 의해서 비에 의해서 꺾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음..그런데 이 아이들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지켜주고 있어요. 물론 한곳에다가 백합을 심는 것도 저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아이들이 자라면서 구근들이 계속 연속적으로 생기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때 제가 구근 하나에 3,000원씩 주고 샀습니다. 엣지를. 음, 이런 아이는 조금 가격대가 있어요. 그리고 백합이 향기나는 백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아이도 엣지 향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가넷도 향기가 굉장히 좋아요. 방안에 앉아 있으면 백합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이제 초청이가 피었으니까 밑에서부터 위로 계속 올라가면서 엣지가 피겠죠. 1년에 대가 한대씩 생기네요. 1년에 구근이 하나씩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한개 두개 저 뒤에 또 구근이 생겼어요. 자연적으로 이렇게 생기기 시작합니다. 백합꽃은 좀 지는 시기가 좀 빨라요. 백합이 피어서 조금 오래가면 좋을텐데요. 빨리 좀지니다이 아이 이름은 카사블랑카예요. 카사블랑카를 제가 심었더니 또 이렇게 옆에도 새로운 송이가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어, 이름도 참잘지었죠 카사블랑카. 어, 이 아이는 특별히 어, 뭐 내세울 만한 것은 없네요. 흰백합의 수치 이런 아이예요. 카사블랑카. 자, 카사블랑카. <laughs> 카사블랑카라는 노래도 있는데 어, 이 아이, 카사블랑카. 백합은 비가 오면은 이렇게 어, 옆에. 어. 꽃숱에서 이렇게 가루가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예쁘지가 않아요. 피었을 때 이렇게 제 모습을 한번 찍어 봐야 돼요. 음, 저번에 계속 피고 있는 이 아이 콩카도르. 콩카도르는 실새 없이 꽃대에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 보니까. 밑에 먼저 핀 아이들은 이렇게. 좀 시들고요 위에 보면은 또쭉 계속 올라가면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카사블랑카 아니 아니죠 콩카도르 노랑색 의 콩카도르 콩카도르는 원래 꽃송이가 굉장히 큰 아이예요 콩카도르 그리고 이 백합, 겹백합인데요. 아, 이 아이 이름은 지금 제가 까먹었어요. 어, 이름은 까먹었는데 밑에 자막으로 어, 넣어드릴게요. 어, 이 아이도 지금 막 피기 시작하네요. 백합은 지금 제가 어, 2년 동안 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있는 백합으로 이렇게 꽃을 매년 예쁘게 보고요. 또 새로운 꽃들이 이렇게 피어나니까 항상 볼 때마다 기분이 좋습니다. 아직도 안핀 백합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백합 사진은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오는데도 제가 비를 맞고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봅니다. 새로운 꽃들이 계속 이렇게 피어나기 때문에 또 제가 예쁜 모습일 때 여러분들께 한 번씩 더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어떤 아이인지 꽃이 피어봐야 알겠습니다. 두 아이가 지금 이렇게 또 꽃들을 보이고 있네요. 어머나 세상에 이 아이. 이 아이 줄을 감고 올라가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이렇게 쳐져서 어, 밑에서 뽑아서해야 돼요. 어, 이런 아이들이 씨앗이 맺혀서 씨앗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위로 보면은 제가 봄에 잘라주지 못한 목, 목수국이죠? 목수국. 어, 이 아이 이름은 핑크앤노즈인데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중앙에 있는 아이들이 피기 시작합니다. 어, 저 위에는 좀 많이 피었어요. 작년에 이 아이를 제가 5월 말쯤에 잘라 주었어요. 그랬더니 작년에는 제가 꽃을 하나도 보지 못하였습니다. 음, 제가 좀 예쁜 색감의 꽃을 보려고 어, 잘라 주었는데요. 너무 늦게 자른 것 같아요. 너무 늦게 잘라서 제가 꽃을 예쁜 꽃을 못 봤습니다. 라임라이트와 비슷하지만은 색감이 물든다고 하는데요, 살짝 물들지 여기서는 정상대로 봄에 일찍 한번 잘라주면은 꽃을 보고 예쁜 색으로 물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시도를 한번 해봤어요. 5월 말에 잘랐어요. 그랬더니 꽃이 안 피었습니다. 너무 늦게 자른 것 같아요. 여기서 최소한 4월 말이나 5월 초에 한번더 잘라 주면은 그때 또 새로운 꽃들이 형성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금 낮은 아이들 밑에 있는 아이들이 제가 항상 어, 요런 아이들, 요거 좀 낫거든요. 키가 낫는데, 요런 아이들은 제가 실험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언제 가장 온도가 좋을 때 잘라주면은, 어, 색감이 가장 예쁘게 물이 드는지 저도 계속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꽃을 보는 사람들은 이렇게 꽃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어, 테스트를 하고 실험을 해보고, 어, 꽃이 가장 예쁜 색감으로 물들 때 물드는 것을 또 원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시도를 해봅니다. 저는. 새로 피는 백합. 이 아이도 지금 필려가 합니다. 꽃멍이 맺혀 있네요. 어, 내일 정도 되면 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아이도 제가 지금 이름은 까먹었습니다. 그래서 밑에 자막으로 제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이 아이가 장미에 조금 치여서 지금 두송이가 원래는 피었네요. 어, 이 아이를 내년에는 어, 제가 이번 가을에, 이번 가을에 제가 옮겨주도록 할게요. 다른 곳으로. 조금 편안하게 잘 자랄 수 있는 곳으로 꼭 옮겨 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